현존하는 가장 치명적인 단거리 자주대공포 탑 오. 오 위 코르쿠트 튀르키예. 삼십오 밀리미터 기관포 두 문, 공중 폭발탄 탑재, 궤도형 에이씨브이 삼십 차량 기반으로 수상 도하 가능, 멀티 네트워킹을 통한 효율적 방공 체계를 형성, 현대화된 설계와 확장성으로 주목받고 있으나 실전 기록이 전무하여 오 위. 사 위 케이 삼십 비오 대한민국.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 두 문, 단거리 미사일 신궁 장착, 전자광학 추적 장치와 근거리 레이더를 통해 악천후와 야간에도 대응 가능, 산악과 도심 등 한국 지형에 최적화되어 운용 효율성이 뛰어남, 정밀 추적 성능과 다층 방어 능력 등 높은 스펙에도 실전에서 눈에 띄는 성과가 없어 사 위에 머무릅니다. 삼 위 자주대공포계 에이케이 사십칠 퉁구스카 엠 일 소련. 궤도형 차량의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와 미사일 팔 기 탑재, 저고도 항공기 및 헬기 방어에 특화, 현 시점에 굴러가는 게 신기하지만 냉전 말기부터 지금까지 꾸준한 실전 성과를 기록하고 있어 삼 위에 당당히 오릅니다. 이 위 판치르 실 러시아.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 두 문에 단거리 미사일 십이 기를 결합한 차세대 자주대공포 시스템, 최대 이십 킬로미터까지 요격 가능하며 항공기 드론 순항미사일까지 대응 사기급 스펙 보유. 그러나 최근 시리아와 우크라이나에서 실망스러운 성과를 보여 성능에 의문이 제기되며 간신히 이 위에 위치합니다. 일 위 게파드 A 독일. 삼십오 밀리미터 기관포 두 문, 분당 천백 발, 사거리 약 사 킬로미터, 레이더 탐지부터 추적, 사격까지 독립적으로 수행 가능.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이란제 드론을 대량 격추하며 실전성까지 입증하는 넘사벽 시스템, 스펙과 실전 경험 모두 최상을 기록한 유일한 자주대공포로 일 위에 이름을 올립니다.